안녕하세요. 현이네 집 정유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광주 양벌동에 있는 신축 빌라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개동 스물여덟 세대로 나온, 나와 있는 파크리움입니다. 이 집은 전용 면적은 이십에서 이십오 평, 실제 쓰시는 면적은 삼십팔 평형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구조들은 이제 동별, 라인별 구조가 틀리니까 구조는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일 층 필로티 주차장으로 해서 이 층은 테라스, 삼 층과 사 층은 일반층, 오 층이 복층으로 나와 있습니다. 필로티와 이제 지상 주차장으로 해서 주차는 한 대씩 가능하신데요. 요 단지 내 대지가 크기 때문에 주차 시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승강기, 방범용 씨씨티비 여섯 채널까지 다 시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집의 장점은 이제 주변에 학교들이 너무 근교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생활권을 보시면 되고요. 생활 인프라들이 잘 형성되어 있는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 경강선 경기 광주역까지 사 점 사 킬로미터의 자가용 이용하시면 십 분 내에 갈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대중교통에도 크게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완전 평지 쪽에 있는데도 오 층에서 보는 복층 세대에서 보는 뷰가 너무 살아있는 그런 집이라 보시고 전망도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용한 환경 속에 복층을 보신다면 이 집 한번 유심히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 복층도 너무도 예쁘고, 그러니까 일반층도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구조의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현관 쪽 수납 공간입니다. 환기창과 수납장, 그리고 보일러 일 등급 도시가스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실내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해 드릴 집 전용 면적은 이십 평이고요. 실사용 면적은 서른여덟 평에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의 복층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럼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실링팬 시공되어 있고요. 이면 전면 창호로 해서 이, 이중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바닥 시공이고 거실에서 보는 뷰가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거실입니다. 주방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기역자식 구조로 상부장과 하부장, 환기창 와이드형으로 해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식탁 공간 자리도 나와 있습니다. 냉장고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가전제품은 전기 쿡탑 삼 구, 후드 노출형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식기세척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세탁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설치가 가능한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샤워시설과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이중창호, 강마루 바닥 시공이고요. 여기는 이제 방마다 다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과 구성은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이중창호, 강마루 바닥 시공입니다. 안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이중창호, 나인메릿 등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 바닥 시공이고 드레스룸 공간과 창고 공간이 마련된 게 특징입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샤워시설과 환기창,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해 드릴 집은 복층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복층 계단폭도 영 점 팔육 정도 나오고요. 지금 복층 구조는 박풍 지붕식으로 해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총 길이가 이제 그 한 십이 미터 정도 나오는데요. 지붕은 박풍 지붕식으로 구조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백삼 동 이 호 라인 같은 경우는 복층이 공간이 네 군데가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공간입니다. 전기장판으로 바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공간입니다. 픽스 창호와 전기장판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공간입니다. 이중 전면 창호와 보조 창호, 바닥은 전기장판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공간이 다락방 공간입니다. 생활 공간으로 보기 충분히 나오고요. 환기창과 전기장판 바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옥상 테라스 공간입니다. 외부 수도, 전기, 조명 시설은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옥상에서 보는 view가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공간이고요. 각 동별로 층에 두 가구씩 복층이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계속해서 백이 동 쪽 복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백이 동 일 호 라인 복층 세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복층 구조는 크게 두 공간으로 나눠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중창호와 전기장판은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공간입니다. 환기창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기장판 시공입니다. 두 번째 공간입니다. 큰 면적으로 지금 그 구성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 전기장판, 바닥 시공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양벌동에 있는 신축 빌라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각 동별로 테라스, 일반층, 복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집입니다. 평지에 있고요. 생활 인프라들이 잘 구성되어 있는 집입니다. 지금까지 현이네 집 정윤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